아니, 난 침대 밑에 살지 않아. 이 멍청아! 뜨, 햇빛이다. 뜨거워! 죽음은 끝이 아니야. 그건 이미 내가 손봐뒀지. 넌 영원히 내 것이다. 너는 이 세상에 닥친 재앙이다. 암흑을 위해. 너희들은 정말이지 흉측한 놈들이구나. 누굴 먼저 먹어치워줄까나. 네 영혼은 더럽혀졌구나. 완벽해. 영겁의 고통에 시달릴 것이다. 소환사여, 암흑이 그들을 부른다. 그래, 우리가 짜는 이 얽히고 설킨 거미줄이여. 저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지. 네 영혼으로 공허를 채워야겠구나. 도망갈 수 없다. 네 목소리는 세상에 닥친 재앙이다. 냠냠냠냠냠냠냠. 어둠이 무섭다고? 현명하군. 냠냠냠냠냠냠냠.
<laughs> 정숙하세요. 너무 좋은 하루. 당신 다리를 물어 뜯어버리겠어. 아하! 우리 신사답게 싸웁시다. 당신 정말 겁쟁이에다 악당이군. 뭐, 뭐, 뭐라고요? 결투를 요청하오. 당신이 고통에 울부짖는 소리는 좋은 안주죠. 요즘은 웬만한 건 다 견뎌내죠. 죽음만 빼고. 아! 정숙하세요. 얌얌얌얌얌얌얌. 아! 케이크 줄까요? 죽음 줄까요? 정말 재미있지 않나요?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가 그냥 저렇게 터져버릴 수 있다니 말이죠.
날아오르시죠. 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 아하! <clears throat> 무슨 일이시죠, 신사분? 어, 안 돼. 난 싸울 때 미소 짓는 사람이 좋더군. 이 이상은 야만인 같은 짓입니다. 이런 당돌한 꼬맹이 같은 게. <laughs> 아하! <laughs> 아, 귀찮군. 차 한잔 하실 분?